다 끝났네요. 마지막 상차입니다. 마지막. 앞줄로 오시네. 저 쬐끄만 출애라로 한 대는 나오겠네요. 원래 요 7070 뒤에 달린 출애라를 190이 끌었거든요. 그리고 190에 달린 출애라를 130이 끌었는데, 이제 7070하고 190 두 대니까 저 출애라를 바꾸긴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풍량이 차이가 많이 나요. 덤프 한번 하면은 풍량 차이가 많이 나요. 아, TM190 진짜 저 짱짱해요, 저게. 7070은 부드러운 가운데 힘이 있는데 TM190은 다 부져버려요, 다 부져버려. 아이고, 마무리합니다. 진짜 마무리입니다.
다 이렇게 영상 찍어놓으면 또 추억이 남지 않습니까? 사진보다는 영상이 낫죠. 오, 깜짝이 빠꾸 나가야 되네. 멋지게 빠꾸 한번 해줘야겠구만.